안녕하십니까, 웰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좋은 질문을 해주셨어요. 이 오소독스끼리 하는데 스트레이트 body가 잘 안 맞고 left body, right body를 많이 가는데 좀 그거 좀 연습하는 거 좀 알려달라 말씀하셔가지고 오늘 우리 또 함께 해주실 우리 이현빈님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아, 우리 현빈씨 정말 우리 저하고 뭐 13년 됐습니다. 오픈 멤버이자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30대 후반.
30대 후반인데 20대 중후반에 나오셔가지고 지금 뭐 결혼도 하시고 아들도 있고 아주 그냥 뭐 저하고 정말 오래돼가지고 또 우리 또 예술고등학교에서 또 교사로 근무하고 계시고 정말 이 저에게는 소중한 우리 감사한 우리 현민 씨 오늘 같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후반, 중후반.
자, 보시면은 일단 이 스트레이트 라이트 오소독스끼리 복싱 포지션 저 보시고 저 보시고 그렇죠. 오소독스 이 스트레이트가 잘 안 맞는다. 그렇죠. 오소독스끼리는 이 스트레이트 body가 잘 안 맞죠. 엇갈려 있어가지고 레프트 잽 body가 오히려 좀 잘 걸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자, 이거를 찍고 이거를 feinting으로 주고 레프트 훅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응? 빵빵 레프트 훅 걸려요. 한번 해보시고 스트레이트를 body 주고 스트레이트 body 이걸 feinting으로 주고 다시 body feinting으로 주고 훅으로. 요게 아주 효과적이다. 빵빵 빵빵 반대 훅까지. 그렇죠. 스트레이트 주고 양훅까지. 그렇죠. 한 번 더. 빵빵빵. 그렇죠. 이거를 라이트 스트레이트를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 feinting으로 속이는 거죠. 그냥 시선도 속이는 거 깔고 그냥 빵빵빵. 한 번 더. 쓱쓱 보고 있다가 쓱쓱 보고 있다가 빵빵빵 하체 안정이 되면서. 그리고 스트레이트 body 줄 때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일단 스트레이트보다는 이걸 feinting으로 주고 레프트 훅, 라이트 훅을 공략을 해라. 이거 말씀드리고 자, left body, right body를 하는 게 잘 어렵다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 스텝을 말씀해 보고 싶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자, left body는 실은 아니 right body는 큰 데미지가 없어요. 상대 이 left body가 굉장히 데미지가 있는데 이 left body에 맞고 많이 보내잖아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걸 할 때는 제가 이거는 뭐 굉장히 좋아하는 훈련법인데 자, 보시면은 left body 일단은 이거를 연습하실 때는 길게 연습하셔야 돼요. 길고 깊게 강하고 체중을 완벽하게 넘기셔가지고 쓱 body 쓱 body. 이걸 깊게 연습하다 보면 이 안쪽 여기 맛이 나거든요. 여기 찍어보세요. Body. 그렇죠. 요거를 연습하기 위해서는 여 끝까지 뒤로 끝까지 때려서 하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쓱 body.
이쪽 길게 쓱 body. 그렇죠. 쓱 더 길게. 길면서 낮추면서 체중을 넘기는 거. 다시. 쓱 body 한 번 더. 쓱 body. 그렇죠. 하나 더. 쓱 body. 그렇죠. 이 샌드백 때릴 때 마찬가지입니다. 낮춰가지고, 잠시만요. 낮춰가지고 길고 깊게 body. 낮추고 체중을 완벽하게 넘기는, 제가 이거 뭐 굉장히 좋아하는 뭐 훈련 방법인데, 요거를 깊게 최대한 멀리 빠져서 체중을 길게, 이거 좀 어려워요. 팔에 부담도 많이 되고 부상 위험도 있어요. 손목도 나가고 팔꿈치도 나갈 가능성이 있는데, 낮춰서 body, 쓱 body, 요걸 같이 하시면은 요 안쪽은 쉽잖아요. 상대적으로. 연습을 언제나 깊고 강하고 정확하게. 자, 보시면은 복싱 코치 보시고 쓱 body 요거를 하다 보면은 나중에 자, 요거 쉬워요. 그냥 푹 쑤시면 주저앉아요. 요거 레프트 body. 그래서 낮춰가지고 깊게 연습을 하면은 도움이 많이 되고 실전에서도 사용하기가 쉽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스트레이트는 라이트 스트레이트보다는 이걸 feinting 주고 레프트 훅에 중점이 초점을 맞춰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저하고 13년 됐어요. 너무 감사드려요. 우리 한번 다음 만들어 보시죠. 한 개 만들어 가시죠. 감사합니다. 화이팅!